스타벅스 커피잔에 사골국물 먹는 남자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야, 진짜 오늘 날씨가 미친듯이 추워가지고 우리 고객님들이랑 방을 보러 다니는데 발가락 깨지고 진짜 막말로 이 고추도 부러지는 줄 알아.
오, 그러셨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추웠는데 오늘도 핵 S급 방들을 제가 모아다가 이 유튜브에 계속 공유를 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골국물 보세요. 아, 뜨! 뜨거, 씨. 이러한 와중에도 정말 가슴 따뜻하게 오늘 전라도 광주에서 한 구독자분이 빈손으로 오기 그렇다고 야, 이렇게 롤케이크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역시 감사 인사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돈으로 하는 거죠.
이 뭔 개소리야!
일단 좋은 S급 방들 보러 한번 가보시죠.
자, 오늘 볼 집에 지금 내부로 들어온 상태입니다. 여기는 지금 아이디시티라는 곳이고요. 자, 한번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7층 건물에 지금 3층인데, 이 면적이 약 7평대 분리형 원룸으로 기가 막혀버립니다. 예? 지금 벌써 기막힌 기운으로 제가 아주 설레는데 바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엘리베이터도 있어서 지금 너무 편리하죠. 자, 드디어 아이디시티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방문한 라인은 이 아이디시티 중에서도 가장 큰 약 7평대 분리형 원룸의 방입니다. 그럼 천천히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이 방의 조건을 보자면 7층 건물의 3층이고요. 보증금은 500만원에 월세가 55만원, 관리비가 5만원입니다. 그 5만원 안에 수도와 인터넷, 수인이 포함되어 있고 전기와 가스비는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전기와 가스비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다 합쳐봤자 2, 3만 원 아래로 나온다는 사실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천히 살펴보면 야, 일단 이 전자도어락과 이중 잠금 장치가 있어서 여자분들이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그런 건물입니다. 신발장도 보시면 이렇게 딱, 예? 신발을 가지런히 잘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탁기와 냉장고, 그리고 안에 보면 이제 전자레인지까지 같이 수납이 되어 있고, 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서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곳입니다. 여자 직장인분들도 많이 거주를 하고 있고요. 하이라이트 항구도 옵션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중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 진짜 어떤 방구의 느낌이 나도록 <laughs> 그렇게 셀로판지 느낌의 어떤 이 분리형 지금 중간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깥에 어떤 놈이 있는지 코콤 시스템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가스로 개별 난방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방 같은 경우는 너무 장점이 있는데, 일단 침대 같은 경우도 슈퍼 싱글로 되어 있어서 이 밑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싱글보다 조금 여유가 있고, 그리고 옷장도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도 옷장, 저쪽에도 옷장이 있어서 수납을 굉장히 잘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책상도 얼마나 넓습니까? 보시면 이 책상이, 예? 두 명에서 쓸 수도 있고 혼자 쓸 수도 있게끔 되어 있고, 위에도 수납장이 하나, 둘, 셋, 넷, 밑에도 있고 총 8개나 있어가지고 너무 구조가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등 같은 경우도 보세요. 딱, 예, 감성 있는 전등으로 잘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위에 에어컨도 천장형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 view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향 같은 경우는 북서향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열어보면은 뻥view로 뚫려 있어요. 저기가 바로 이제 월계역이어가지고 지하철역까지 걸어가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고, 이 바로 앞에 아파트 상권이 구비가 되어 있어서, 예? 밥 먹기도 굉장히 편리한 지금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탄이 나올 정도로 너무나 좋은 게 안에 이 샤워 부스는 없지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넉넉하게 있고 거의 오피스텔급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안쪽에서 들어가서 봤을 때도 야, 너무 기깔나지 않습니까? 이 세입자분도 이 화장실 자체를 너무 깔끔하게 잘 써주셔가지고 방이 너무 지금 훌륭한 컨디션입니다. 야, 진짜 너무 기가 막혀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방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뭐 무슨 이게 롤케이크야, 금케이크 아닙니까? 야, 와, 어우, 맛있는 거 봐요. 아, 막 소고기처럼 육즙이 흘러버리네 그냥. 야, 아, 역시, 응? 음식은 구독자가 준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